음, 백 퍼센트. 아, 어쨌든 마을은 멀쩡하게 돌아왔네요. 근데 여기 있었던 베리들이 다 어디로 간 거죠? 베리들이 없잖아. 그리고 이 편에서 집 올 때, 분명 이 편에서 집 올 때 분명 이 길로 왔는데 여긴 닫혀있고 보트가 없어서 갈 수도 없고. 안녕하세요. 모험가님 안녕하세요. 새로운 모험을 할 준비가 되었나요? 이미 하고 왔거든요. 흥. 제 고향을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 아이고 맙소사, 이 편의 모험을 하러 간 길도 갈 수가 없고 이제 문이 다 닫혔다고요? 어휴, 지금 새 집을 짓느라 바빠요. 새 집을 지을 자리도 없잖아요. 새 집을 지을 자리가 어딨어요? 낚시를 정말 재밌어요. 낚시 좋아하세요? 낚시 재미없는데. 와, 여기 그냥 물고기 낚이네요. 여기 그냥 물고기가 낚이고 있어요. 이 물고기는 그냥 물고기잖아요. 그나저나 이 회복 포션이, 그나저나 이 치유 포션이 인벤토리에 들어온 뒤로는 공룡알은 이제 먹을 것 취급도 못 받아. 아이고 맙소사. 다른 데서는 연어에 참치에 잘만 아끼는데 왜 여기는 그냥 일반 물고기인 건지. 아이고 맙소사. 아이고 물고기 잘 낚인다.
물고기 장 낚인다. 잘 낚여. 물고기가 참 잘 낚이네요. 안 그래요? 근데 물고기를 먹을 수가 없잖아요. 체력이 꽉 차 있었어. 와, 체력이 꽉 차 있어서 물고기 먹을 수가 없어요. 아니, 엔피씨들은 이 편 당시에 대사만 하고 있고, 오, 마을은 울타리 문이 닫혀 있어서 나갈 수도 없고, 이제 벌레가 없어서 나, 물고기를 낚을 수도 없고, 이제 더 이상 제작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아이고 맙소사. 더 이상, 더 이상 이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리고 편지는 다시 읽을 수도 없네요. 그리고 이 책도 읽을 수가 없고요. 예, 이야기를 끝났어요. 분명히 제가 고등학생 때 평가란에, 평가란에 분명히, 분명히 이 편 맵을 돌아다닐 수 있게 해 놓으시던가요 라고 고, 고 의견을 보냈는데 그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네요. 낚시할 벌레가 없어요. 예. 예, 이렇게 한 달 반 동안에 게임 내 시간으로 한 달 반 동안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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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내 시간으로 한 달 반 동안에 이야기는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젠 밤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먹을 거.
아이고, 이 이백십 개나 되는 아이템들이 들이 다음 편으로 갈 때마다 전부 없어진다니 참. 근데 생각해보면 공룡 공룡 이빨 마을 사람들한테 나눠줄 만큼 충분히 가져왔나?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, 충분히 가져왔네요. 그럼 이제 자야죠.